안 돼. 울면 안 돼. 그 노래가 쭉 한번 어떻게 해볼, 해볼 수 있어요? 울면 안 돼. 해볼까요?
그래, 너 아저씨 잘하잖아.
이 뒤, 뒤도 있어 원래. 잠잘 때는 이거 있잖아. 오케이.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남기신대. 한 번 더인가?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이제 클라이맥스인가? 잠 잠잘 때도 일어날 때 짜증낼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 모든 것을 알고 계신데. 선물을 안 주신대.
You better not cry, you better not pout, you better not shout, I'm telling you why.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그럼 second verse도 알아?
He knows when you're sleeping,
He knows when you're awake. He knows if you've been bad or good, so be good for goodness sakes. No
아, 그치?
어, 생각이 난다. 아니 근데 아니 형 이거 하니까 후련하네.
노래가 하니까 생각나. 어? 그지? 아, 왜냐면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크리스마스 노래를 안 부르면 그거는 설날 때 떡국만 먹고 짜장면 먹는 거랑 똑같은 느낌이잖아.
맞아요.
맞지?
아, 여러분 진짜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아, 여러분 저희 막 한 거지만 소중하게 간직해주세요.
자, 지오디's MASTERPIECE 진짜 막을 내릴 시간입니다. 네. 진짜 오늘 대구 팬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잊지 못할 크리스마스가 됐습니다. 이번 공연으로 사실 지오디 이십오 주년의 조각이 완성될 줄 알았는데 예, 아니었습니다. 네, 사실 그 슬로건을 들었을 때 찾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아, 저 조각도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아,
오늘 이 순간도 여러분, 여러분과 지오디의 인생에서 한 조각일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서로의 조각이 되어서 계속 다시 만날 겁니다. 여러분, 영원히. 지금까지 지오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